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수미예요. 내 할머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반가워요.
오늘은 김석진님 관상을 볼 차례예요. 할머니 진님 관상의 좋은 부분을 말씀해주세요.
그래 수미야, 그 부분들은 코와 입과 뺨 그리고 턱입니다. 진님의 코 모양은 길고 그리고 콧뿌리는 가늘고 그런데 코끝은 넓어요. 그러면 집념이 강하고 끈기가 있다는 거예요.
할머니, 진님 관상의 낮은 기운 부분을 말씀해주세요.
그래 수미야, 그 부분은 바로 눈입니다. 독수리 눈상을 가졌어요.
눈은 관상에서 팔십 퍼센트 중요성이 있어요. 지금은 진님의 성격을 말하겠어요. 이분은 자기 자신을 백 퍼센트 믿고 강한 성격이세요. 육감이 뛰어나세요. 대중의 인기가 많아서 리더상이세요. 금전이 좋은 관상에 속하여 삶에 돈 걱정 없으세요. 진님은 그냥 마음껏 인생 즐기며 사는 분이 아니세요. 논리적인 사람이세요. 감정보다 타성적이세요. 그리고 내면에는 차가운 성격이 보여요. 본인의 편리를 먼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이세요. 진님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진님은 모든 일에 성공하는 분이에요. 아주 유명한 가수나 연예인이 되실 거예요. 자신의 인생의 길과 목표를 뚜렷하게 잘하는 사람이세요. 사회성이 좋은 분이에요. 단지 본인 필요에 따라서 결정을 내리는데 주저하지 않아요. 사회성은 좋지만 인간 마찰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진님도 인생의 보통 사람처럼 기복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나 관상으로 풀면 진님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 큰 내리막을 겪으실 것이에요. 지금은 정과성형 수술 추천 타임이에요. 사람 관계에서 인간 마찰을 조심하세요. 논란이 생기면 좀 지더라도 잘 해결하세요. 진님한테는 눈성형 수술을 추천합니다. 우리가 지금 한 말에 신뢰가 됐다면 이해해주세요. 관상으로 표현한 것 뿐이에요. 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해주세요. 우리 인스타그램에 가서 꼭 보세요. 사랑해요. 다시 만나요. 안녕.